Your smart decision to protect you from fire.
화재 예방을 위한 당신의 스마트한 선택, 스마트콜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We suggest Smart Call Solution.
IoT 전문 기업 로제타텍의 스마트 화재 감지 모니터링 솔루션. IoT 시대에 최적화된 스마트콜은 개별 무선 감지기, 중계기, 수신기, 속보기로 구성되어 유선 설비에 비해 설치와 관리가 간편합니다. 5초 이상 지속되는 열과 연기를 감지하여 발화 지점과 상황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관련 책임자에게 전화와 문자로 전파하여 현장 맞춤 대응이 가능하게 합니다. 화재 감지 시스템의 이상 유무를 쉽게 파악하여 점검이 용이합니다. 또한 IoT로 통합된 방재 시스템은 화재 시 정확한 발화 지점 확인과 소화 활동으로 스프링클러 오작동으로 인한 피해로부터 자유롭습니다. 화재 점검과 예방, 이젠 당신의 손안에 있습니다.
Fire detection system is an appliance.
화재 감지 시스템은 가전입니다.
It is an appliance to be responsible for your safety.
당신의 안전을 책임지는 가전.
You can choose the fire detection system by yourself.
화재 감지 시스템도 직접 선택하십시오.